뜨거운 여름에 경주 여행 왔는데 밖은 덥고 아이랑 어디 갈지 고민되시죠? 여름 햇살 아래 붉게 물든 배롱나무, 숨막히는 여름, 뜨거운 공기가 감도는 경주예요. 넓게 펼쳐진 경주의 여름 풍경이에요. 35도가 넘는 뜨거운 한여름 경주. 잠시 무더위를 피해 즐길 수 있는 시원한 공간으로 떠나볼까요? 처음 소개할 곳은 국립경주박물관이에요. 아쉽게도 어린이 박물관은 9월 30일까지 휴관이에요. 외부 전시도 멋지지만 오늘은 시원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신라의 찬란한 금관부터 생활 유물까지 문화재와 함께하는 특별한 여름 피서. 여름에도 편안하게 관람 가능해요. 여름 더위도 사르르 녹이는 미소, 역사상 가장 오래된 미소 인증샷. 밖은 뜨겁지만 이곳은 고요하고 시원해요. 여름에도 시원한 그늘길. 한 걸음 한 걸음이 그림 같은 풍경이에요. 국립경주박물관의 숨은 보석. 박물관 속 작은 쉼터, 천년서고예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좋아하는 여행 중 만난 뜻밖의 힐링 스팟이죠. 마음을 머물게 하는 작은 서고. 아이와 함께 잠시 앉아 여유를 느껴보세요. 국립경주박물관의 또 다른 즐거움이죠. 더위는 잊고 커피 한 모금의 여유를 느껴보세요. 태양을 피하고 싶으면 국립경주박물관에 아이와 함께 놀러오세요. 신라의 시간을 실감 미디어로 만나는 전시관. 숭문대. 무료 전시관, 실내 전시관, 에어컨 완비. 이곳은 시원하고 한적해요. 발밑에서 반짝이는 빛. 벽을 따라 흐르는 영상 속에 아이는 금세 빠져들었어요. 아이가 뛰어다닐 공간은 아니지만 호기심을 자극하기엔 충분합니다. 아이 시선에 쏙 들어오는 경주. 공짜인데 이 정도 퀄리티 실화인가요? 아이의 걸음 위로 펼쳐지는 신라의 하루. 무너졌던 궁궐의 윤곽이 빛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교촌마을 방문 후 잠시 더위를 피해 방문해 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황리단길 한복판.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황리단길 생활문화센터. 입구부터 깔끔한 분위기, 찾기 쉬워요. 여행짐은 걱정 끝. 무료 캐리어 보관소까지. 실내에서 미디어 아트를 감상할 수 있어요. 빛과 색감이 어우러져 아이도 좋아해요. 전시를 보고 나서 아이와 함께 천천히 경주 기념품도 구경해요. 카페에서 시원한 음료까지 여름 더위를 피하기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황리단길에서 잠시 들려보는 경상북도 교육청 발명체험교육관. 시원한 실내에서 다양한 전시를 볼 수 있어요. 발명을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는 공간. 위대한 발명가들의 발자취도 볼 수 있어요. 직접 체험하는 활동이라 아이들 눈이 반짝반짝해져요. 우리나라를 빛낸 과학자를 주제로 아이와 이야기 나눠보면 어떨까요? 작지만 알찬 전시관이에요. 무더운 날씨엔 시원한 전시관을 구경해보는 것도 좋아요. 뜨거운 햇볕 대신 작품 속 세계로 빠지려면 경주 예술의 전당으로 가야 해요. 이건희 컬렉션을 기반으로 한 한국 근현대 미술의 거장들 김환기, 박수근, 이중섭, 장욱진 사인의 대표작을 감상할 수 있어요. 아이와 함께 예술로 여름 더위 탈출해요. 은박지 위에 새겨진 작은 예술. 아이와 이야기 나누기 좋아요. 집도 있고 빨래하는 사람도 있다며 아이는 그림을 보며 쫑알쫑알 이야기를 멈추지 않아요. 여름 더위도 그림 앞에선 잠시 멈춰요. 동화책 속 장면 같은 그림이에요. 작은 그림인데 아이의 마음은 커져요. 오늘은 내가 화가예요. 작가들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직접 그려보는 체험 공간도 있어요. 고층에서 바라보는 뷰. 더위도 잠시 잊게 만드는 풍경이에요. 잊지 말아요. 지하 1층에 위치한 알천미술관에서 김은정 작가의 작품이 전시 중이에요. 작품마다 새로운 이야기를 발견하며 아이의 상상력도 키우고 문화와 예술을 즐기며 시원하게 보내요. 여름 더위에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경주의 역사 명소 황룡사 역사문화관. 아이와 함께 천천히 관람하며 역사여행을 시작해봅니다. 정교하게 재현된 황룡사 9층 목탑. 아이와 위까지 올려다보며 감탄했어요. 경주의 시작, 박혁거세 이야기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서라벌에 나라를 세우고 왕권을 키우다. 아이랑 시간 여행하는 기분이에요.
반짝반짝 부처님이에요. 조용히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아이랑 함께 보는 초록초록 뷰가 최고예요. 시원한 음료 한 잔, 잠깐 쉬며 즐기는 힐링타임이죠. 황룡사 9층 목탑을 위에서 쭉 내려다보며 시원한 실내에서 아이와 같이 여름 역사 여행 즐겨보아요. 밖은 덥고 아이랑 어디 갈지 고민이라면 금관총 신라 고분 정보센터로 같이 가볼까요? 대릉원 바로 맞은편 경주 도심 한복판에 위치해 있어요. 시원한 냉방이 반겨주는 곳으로 들어가 봐요. 실내에서 만나는 진짜 고분 풍경. 시간이 멈춘 듯한 경주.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하이라이트. 바로 미디어아트 전시예요. 신라고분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눈앞에서 생생하게 볼 수 있어요. 1000년 전 왕의 금관이 빛으로 나타나고 다시 현재의 경주로 이어지는 순간, 이 미디어아트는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역사를 감각으로 체험하는 특별한 경험이에요. 고분을 알기 쉽게 배우는 공간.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체험존도 있어요. 금관총의 금관 장신구 복원품도 볼 수 있어 아이 눈이 반짝반짝. 금관총 보존 전시 공간은 금관총 유적을 안전하게 복원하고 신라 돌무지덧널 무덤의 축조를 실제 크기로 보여주는 공간이에요. 금관총의 주인공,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직접 오셔서 확인해보세요. 더운 여름, 아이와 함께 시원한 문화 피서 반고흐 미디어아트전이 열리는 경주문화관 1918로 가볼까요? 명화 속으로 들어가는 특별한 경험, 지금 시작돼요. 아이도 집중하게 되는 전시 구성. 고흐의 생애와 대표작을 빛과 음악으로 만나요. 전시 공간 전체가 살아있는 갤러리. 움직일수록 다르게 보이는 미디어 아트의 매력. 화면 가득 펼쳐지는 생생한 색감. 아이들도 넋을 놓고 바라보게 되는 순간. 마치 그림 속에 들어온 듯한 감각. 가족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돼요. 고흐하면 생각나는 해바라기. 인생샷도 남기고 감성도 가득 채워요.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대릉원에서 차로 약 30분, 경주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는 경상북도 교육청 경주안전체험관이에요. 토요일만 운영되는 가족 안전체험 총 4회차로 운영되고 있어요. 체험 신청은 체험 희망일 전주 수요일 20시부터 체험주 수요일 23시 59분까지 체험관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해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안전체험이라 가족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시원한 실내 공간에서 배우는 안전교육이죠. 경주안전체험관에서는 다양한 안전체험을 진행하고 있어요. 화재 발생 시 대피 요령을 배우는 화재 안전체험, 실제 지진과 같은 흔들림, 지진체험, 실제 같은 도로의 상황, 교통안전체험, 가족 모두가 알아야 할 응급처치 체험, 생활 속 안전수칙 배우기, 생활안전체험을 해볼 수 있어요. 가족 모두에게 유익한 실내 여행지, 더운 여름 가족과 함께 시원하게 안전체험 어떠세요? 오늘 소개한 경주의 시원한 실내 여행지 9곳 어떠셨나요? 아이, 가족, 친구와 함께 더위 걱정 없이 즐거운 추억 만드셨으면 해요.